단체장 출신인 이재명 대통령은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의지를 여러 차례 강조해왔는데요.
울산시는 새 정부의 식수원 확보 등 핵심 과제 15개를 설명하고 국정과제에 반영해 줄 것을 공식 건의했습니다. 이영남 기잡니다.
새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 산하 국가균형성장특별위원회가 17개 시도와 첫 간담회를 갖고 지역 현안 수렴을 시작했습니다. 울산시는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 7대 공약을 중심으로 10개 공약 과제 추진을 우선 건의했습니다. 7대 공약으로는 세계적 문화 엔터테인먼트 파크 조성과 반구천의 세계유산 역사공간 조성, 국가 고자기장연구소 설립, 태화강역의 기능 강화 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어 울산시는 반구천 암각화 보존에 따르는 또 다른 과제인 식수원 확보를 위한 운문댐 물 공급 사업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또 첨단 조선 혁신지구와 AI 기반 모빌리티 센터 구축 등 주력 산업도 구체적 지원을 건의했으며 7조 원대 데이터 센터 유치와 관련해 AI 제조 허브 조성을 추가로 건의했습니다. 이 밖에 지역 균형 발전 전략으로 부산, 울산, 경남의 30분 생활권을 위한 부산, 양산, 울산 간 광역철도 구축과 울산, 포항, 경주 해오름 동맹의 기술 창업 클러스터 구축도 요청했습니다. 또한 비수도권의 제조산업형 AI 특구를 지정할 것과 조선업 해외 기술 인력에 지자체가 비자를 발급하는 광역 비자 확대 등 5개 과제를 국정과제로 채택할 것을 건의했습니다.
지역 산업과 시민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인프라 구축 등 울산의 미래 발전 방향을 정부에 설명하고 반영될 수 있도록 건의하였습니다. 울산의 지역 공약과 전략 과제가 국가 균형 성장의 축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이재명 정부는 지역 공약의 구체성은 부족하지만 지역 균형 발전 의지를 강조해온 만큼 밑그림을 그리는 국정 초반 지역 현안의 국정과제 반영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